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8장 14절서부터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그의 손을 만지신 열병이 떠나가고 여인이 일어나서 예수께 수종들더라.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에 우리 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함을 이뤄하심이더라. 아멘. 네, 오늘 마태복음 8장 14절서부터 17절에 있는 말씀 중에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14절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운 것을 보시고, 여기 또 15절에 보면요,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네. 오늘 설교 제목은 그의 손을 만지시니. 한번 따라합시다. 그의 손을 만지시니. 할렐루야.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 누웠는데 베드로가 그의 손, 장모의 손을 만졌는데 열병이 떠나갔대요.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이 사랑하는 성도들 아픈 사람 손만 만져도 병이 떠나가는 주의 능력이 함께하기를 예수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사모하는 대로 주세요. 사모하는 대로. 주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의 능력을 사모하고 주의 권능을 사모하고 주의 권세를 사모할 적에 나에게도 이러한 권능이 나타날 줄 믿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이 성경에 기록한 이 말씀을 내 것으로 사모하고, 정말 내가 이 말씀 그대로 나도 손 얹고 손만 만져도 낫는다, 그러한 믿음을 사용할 적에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 발걸음이 능력의 발걸음, 권능의 발걸음, 축복의 발걸음, 주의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죠. 그 성전 미문에 앉아서 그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던 사람, 그때 마침 베드로가 거기 들어가는 그 시간 그를 보고 그에게 얘기하잖아요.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예수 이름으로 걸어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었대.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 성도들 중에 이렇게 발을 못 쓰고 고통받고 어려움 당하는 사람 있다면 오른손을 잡아 일으킬 적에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듯 주의 권능이, 주의 능력이, 주의 권세가 나타나기를 예수로 전합니다. 하늘나라는요, 말에 있지 아니고 그 능력에 있대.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하고 사모하고 사모할 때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 능력의 발걸음, 권능의 발걸음, 축복의 발걸음, 죽은 자를 살리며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를 고치며 모든 약한 것과 모든 병을 고치는 주의 권능이 항상 함께하기를 예수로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 말씀을 사용하는 자, 예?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고자 하는 능력의 사자, 권능의 사자, 축복의 사자, 주의 천사가 늘 수종들 줄 믿습니까? 우리 주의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벙어리를 말아가며 정말 귀머거리를 듣게 하며 소경을 보게 하며 정말 손 얹고 기도할 적에 죽은 자가 일어나는 능력의 사자, 권능의 사자, 축복의 사자, 예수 이름의 그 권세를 사용하시는 주의 축복의 사자 되기를 예수로 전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도 쓰신다. 믿어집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주의 사자들, 그 주의 사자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믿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 사자의 눈동자와 내 눈동자가 만나는 그 스파크가 일어나는 그 시간, 내 문제가 확 해결될 줄 믿어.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자가 그 한 성도, 수많은 성도를 놓고 말씀을 증거할 적에 이 말씀을 아멘 하는 순간, 그 아멘 하는 순간 어둠이 확 걷히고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 발걸음마다 능력의 발걸음, 권능의 발걸음, 축복의 발걸음, 주님의 이적과 주님의 표적이 항상 함께하기를 예수로 전합니다. 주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의 능력을 사모하고 주의 권능을 사모하고. 근데 오늘 여기 보면 그러니까 그의 손을 만지시니 열병이 떠났대. 근데 누가복음 4장 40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병을 꾸짖으니까 병이 떠났다 그러더라.
그러니까 병을 꾸짖으면 병이 떠난대. 근데 이 말씀을 내가 내 것으로 만들고 나도 꾸짖으면, 나도 그 병을 그냥 확 꾸짖으면, 코로나 물러가라 하고요. 코로나 물러가라 할 적에 정말 그 말씀 그대로 코로나가 물러가고 주님의 이적과 주님의 능력이 샘솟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내 것으로 만들라고요. 사모해야 돼요. 막 사모해야 돼요. 얼만큼 사모해? 아, 저 말씀은 나를 깨우는 말씀이다. 저 말씀은 나에게 이러한 권능을, 나에게 힘을 주시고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나에게 권능을 주셔서 나를 쓰시겠다는 주님의 부르심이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며 정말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하고 우리가 열심으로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그 기쁨을 항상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의 사자, 은혜의 사자, 축복의 사자, 발걸음 발걸음 발걸음이 주의 이적과 주님의 표적이 항상 함께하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예? 성경에 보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베드로가 왔다는 소문을 듣고 베드로의 그늑, 그 예루살렘 그늑, 예? 예루살렘 가까운 그 언저리 사람들이 다 모인 거예요. 다 모인 거예요. 병든 자를 다 모아놓고 베드로가 지나가는 그림자를 사모했어요. 그림자를 사모해. 근데 베드로가 뭐 지나갈 적에 뭐 어디 뭐 정해놓은 것도 아니잖아요. 일로 지나갈지 절로 지나갈지. 근데 성경에 보니까 그곳에 온 사람들이 다 치료받았다 그러더라. 아, 하나님의 은혜는 사모하는 대로 주는구나. 베드로를 쓰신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을 쓰실 줄 믿습니까? 따라합시다. 하나님, 나도 쓰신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이 쓰시는 주님의 사자, 하나님이 함께하는 능력의 사자, 하나님이 축복이 넘치는 축복의 사자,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 발걸음마다 주님의 이적과 주님의 표적과 주님의 권능이 항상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2022년 발걸음 발걸음마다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축복이 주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사모하고 우리 마라나타 복음방송을 사모하는 정말 전 세계 하나님의 복음을 사모하는 주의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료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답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의 권능이 함께하는 능력의 사자, 은혜의 사자, 축복의 사자 2022년 만사형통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늘나라 정말 주께서 도우시고 주께서 함께하시고 주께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사자들 발걸음 발걸음 발걸음마다 주님의 이적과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권능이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역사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